전 사실 F 받은 거 전 납득할 수 없습니다.
전자정보공학부 소속의 아이티융합 전공 교수이고요. 학교는 이천십 년부, 이천십 년? 지금 한 십이 년쯤 됐죠. 그리고 이름은 유광복입니다. 예.
전자정보공학부에 재학 중인 이십일 년도에 공학수학이라는 과목을 F를 받은 십팔 학번 이건입니다.
잘 알죠? 당연히 잘 알죠. 일 학년 때도 가르쳤었고 잘생긴 학생으로 기억했는데 성적은 별로 안 좋았단 말이죠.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 가장 큽니다. 항상 어, 유광복 교수님 수업에 다 좀 좋은 학점이 없기 때문에.
A는 뭐 많이 주려고 노력해요. 많이 주려고 노력하고 F는 그렇게 많이 안 주는 편인데 그래도 받았다는 얘기는 아마 결석 되게 많이 했죠.
아니, 저 결석 다 했습니다.
출석 다 했어요?
네.
시험을 영 점 맞았을까요? 그러면 거의. 이 F가 그 학생한테 인생의 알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줘요.
사실 F 맞을 줄 근데 사실 모르긴 했어요. 공학수학 뭐, 어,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양심이 있으니까 십 퍼센트 정도면 와, F가 딱 두둥 등장한 거예요. 제가 거의 중간고사를 풀긴 했었는데 그것도 대충대충 풀었었죠. 교수님이 딱 그걸 보시자마자 어, 이건 학생 저랑 면담합시다. 전 처음에 스팸인 줄 알았어요. 카카오톡에 뜨는 거 보니까 유광복, 와, 씨, 한번 닥칠 게 왔구나. 교수님이 야, 그래도 기말고사 좀 잘 보면 어, B, B라도 주겠다. 오케이, 열심히 해야겠다 하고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그날 밤을 샜어요. 전날에. 한 시간만 잘까? 일어나니까 이미 시험이 끝나고 두 시간 후인 거예요.
실수로 그랬다는 건 이해가 가지만 어쨌든 기말고사 영 점이잖아요. 이그잼은 빠지면 무조건 F다라고 거기 되어 있다고. 뭐 공정하고 공평해야 되니까 그건 당연히 F인 거죠.
이게 뭐죠?
어, 어,
아, 어쩐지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한다 했었거든요. 네.
고랭인가 보다. 어? 고랭. 어, 어.
아, 아, 딱 비주얼이 고랭이긴 하네요.
음, 음.
아, 감사합니다.
내가 고랭 자주 가죠. 고랭 자주 가고.
혹시 고랭 옆에 오, 네네네.
추억과, 추억과 김밥, 거기서는 김밥하고 이거 하고 주로 먹어요.
어, 저 거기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음. 교수님 입맛에는 좀 맞으신가요?
음, 나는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정말요?
어, 음.
또 이번에 수강 신청을 할 때 또 교수님이랑 또 이종호 교수님 계시잖아요.
음, 음.
또 이종호 교수님도 엄청나시고 잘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인데 그래도 저는 유광복 교수님을 택했습니다.
이거 아버지잖아, 이건. 이건 아버지.
아, 아니요. 그래서
어?
야, 나 그건 모르겠다, 그거는.
저는 그거 저 일 학년 때 그랬어요. 일 학년 때 그랬었는데 그 글을 보고 나서부터 안 입고 다녀요. 항상 백, 백 메고 코딩 엄청 하고.
체크 남방이라는 거는 거의 안 입어봤고, 남, 그 그냥 와이셔츠 입으면 그냥 단칼라. 뭐 하얀색이면 하얀색. 뭐 체크무늬 이런 거는 거의 안 입었던 것 같은데?
아, 또 교수님 저번에 수업 시간에 한번 당구 좋아하신다고 하시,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당, 당구 잘, 잘 치는 건 아니고 당구 한 이백 쳐요.
어, 저, 저 당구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다음에 한번 어떠십니까?
질 거 빤한데?
아, 아니, 저도 그렇게 잘 못 쳐요. 또 끝나고 저희 밥 사주시는 걸로.
그럽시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지는 사람이 사는 겁니다.
지는 사람이 사야지, 그러면.
그러면 당구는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당구 뭐 얼마나 치는데?
저 사구로는 한 이백오십쯤, 네, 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잘 치네. 어.
교수님 저 수학 가르쳐 주시고 저는 당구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당구 잘 치면은 그 당구의 그 궤적을 미분방정식으로 만들어 보는 거 괜찮겠네요.
아, 네네.
어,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취향은 무조건 슬픈 노래. 슬픈 노래. 어마어마하게 슬픈 노래. 그게, 그게 클래식도 좋고, 그냥, 어, 포크송도 좋고, 어, 예를 들면 뭐, 그 핸델의 사라방드라든가, 뭐 아니면 뭐 그, 슬픈 노래 들으면 뭔가가, 어, 정신이 이렇게 차분히 가라앉는 기분이 들어서 되게 좋아요.
저는, 저도 완전 신나는 노래. 약간 랩, 랩, 힙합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 이렇게 상극이죠, 교수님?
어,
심장 빨리 뛰고 그러면 더 이제 혈액순환 다 막 되면서 공부도 더 잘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어, 나는 학교 다닐 때부터 계속 정치학, 경제학에 재밌었어요. 그리고 뭐 윤리, 윤리 뭐 이런 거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전 제일 싫어하는 게 정치윤리 이런 거거든요. <laughs> 저는 약간 활동적인 거, 뭐 스포츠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듣고 싶더라고요. 교양, 약간 배드민턴 아니면 탁구 이런 거.
어,
한 이 년 전에 수업할 때 어, 잘생긴 건이 와서 군대 갔다 왔구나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확실히 복학하고 와서 좀 교수님이 날 잊- 잊어버리셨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기억은 하고 계셨군요.
아, 이거 내가 이- 안 잊어버리지. 그, 그, 그 정도면 안 잊어버려. 그 정도면. 내가 잊어버리는 학생은 정말로 조용히 아무것도 안 하고 사라진 학생들. 일 학년 때 그런 컨택이 있던 학생들은 갔다가 오더라도 탁 기억이 나지.
항상 출석 부르실 때마다 어. 코멘트를 하나 한 번씩 붙이시더라고요. 와, 그거 보고
그래서 부끄러워서, 그 부끄러워서 하는 학생들은 안 하지. 근데 그건 내가 아니까.
뭐 당연히 나는 저기 F를 받은 학생이든 누구든 어 누구든지 나한테 와서 밥을 먹자 그러면 밥을 먹을 의향이 있는 사람이고, 뭐 그 전에도 다른 자리에서 만났어도 당연히 당연히 밥은 같이 먹죠. 뭐 재밌었다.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저도 그만큼 교수님도 좋고 또 평소에 교수님 학생들의 관심도 많으시고 그래서 저도 하고 싶은 말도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부르게 되었고 어, 마지막으로 교수님 어, 조남으로 삼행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네.
유,
유광복 교수님, 오늘 이렇게 식사 같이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광,
광이 나시는 우리 교수님, 비록 저에게 F를 주셨지만 저희 교수님 미워하지 않습니다.
고.
복수할 거예요.
자, 만나서 반가웠어요.
위하여.
예.
네.
너무 한국하고 한 이십 몇 년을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내가 다닌 학교인지도 모르겠고 뭐 그러다가 한 몇 개월 만에 갑자기 이 길 따라서 딱 이렇게 수-, 수업을 들어갔는데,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났어. 어, 맞다. 내가 숭실대학교를 다녔구나, 사 년을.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그 수업 끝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지금은 미래가 아니고 그때 학생회관 사 층에 있던 동아리 방에 뛰어 올라가 봤어, 내가. 딱 뛰어 올라가는데 그 방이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서 문을 탁 열어봤더니 학생들이 쭉 있어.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그리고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그러고 나왔는데, 와, 그러고 나니까 어, 그래, 맞다. 내가 숭실대학교 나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처음, 그래서 아, 처음으로 이제 인식을 된 거지. 한 이십 몇 년 만에 왔으니까 내가.